자, 이제 제가 예상했던 질문들이 올라오죠. 자, 왜 제가 이제 예상을 했냐면은, 자, 지금 제가 이 적은 거는 끌어당김의 기본입니다. 기본. 완전 베이직. 어? 네, 베이직님 부르는 거 말, 아닙니다. 여기 베이직님 계신데. <laughs> 자, 우리가 기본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끌어당김의 법칙의 기본입니다. 간절히 바라고. 자, 그리고 이제 무의식적으로 정화를 먼저 하고, 그러고 나서 세 번째로 행동을 한다. 따르는 영감을 따른다인데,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이런 질문이 올라올 수 있죠. 아, 근데 간절하게 바라지 말라고 하는 책들이 있는데, 뭐 내려놓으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그저 바라기만 하라고 무위의 상태에 이르라고 하는데, 어, 이거는 춘카님의 말과 좀 다른 게 아닐까요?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이제 포린이 분들, 그죠? 포밀리, 포라클, 이제 어린이 분들이 계신데, 트랜서핑에서 간절하게 바라지 말고 그냥 의도하라는 거는, 자, 이렇게 볼까요? 끌어당김의 법칙의, 법칙의 단계. 수면 바지가 보여버렸다. <laughs> 네, 편안하게 방송하기 위해서 바지는 안 보이니까, 여러분한테 안 보이니까 편안하게 수면 바지 입었는데 보여버렸네요. <laughs> 아, 아, 이 여러분들 또 제 목소리만 듣는 줄 알았더니만 열심히 또 방송 화면 보고 있었네요. 어, 여러분들 그런 거 못 봐도 되는데 모른 척 했어야죠. <laughs> 자, 첫 번째 일 단계는 간절히 바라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는 거. 그리고 이 단계 볼게요. 이 단계는 그저 의도하는 것. 삼 단계 내게 내맡기는. 자, 요렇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끌어당김의 법칙은 삼 단계로 나눠집니다. 삼 단계. 삼 단계로 나눠지는데, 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가장 기본, 자, 간절히 바래서 끌어당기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 단계, 그저 의도하는 거. 그리고 삼 단계가 여러분들 신에게 내맡기는 것입니다. 신에게 내맡기는 거. 뭔지 사실 다 아실 건데 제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아까 첫 번째가 일 단계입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그냥 간절하게 바라고 끌어당기는 거예요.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은 조금 더 어려운 거예요. 조금 더 어려운 게 왜 어렵냐면은, 그저 의도한다는 건 뭐냐면은 바라면서 바라지 않는 겁니다. 바라면서 바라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간절하게 바랄 때는 저걸 얻고 싶다, 갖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저 의도할 때는 우리는 저걸 갖고 싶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첫 번째는 어, 무언가 내가 물을 마시고 싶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물을 마시는 상상을 해요. 그래서 그 물을 마시는 상상을 많이 해서 내가 물을 마셨다는 그 느낌에 머물면서 끌어당겨요. 근데 이 단계는 뭐냐면은, 아, 물이 마시고 싶다가 아니라, 아, 물이 마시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바로 물을 마시는 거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저 하는 것, 그저 하는 것의 상태. 그러니까 조금 더 어려운 일 단계보다. 그저 의도하는 거, 바라지 않으면서 바라는 거. 그러니까 집착이 없는 상태. 소망에 대한 집착이 없는 상태. 어, 야, 이렇게 말하면 조금 쉽겠네요. 그러니까 약간 비슷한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여러분들이 물을 마시고 싶다라는 게 여러분의 소망이에요. 그래서 이 소망을 할 때 이게 이루어지면 좋고 이루어지지 않아도 상관없어. 약간 이런 상태? 그러고 그냥 하는 거. 어, 이렇게 설명할게요. 자, 이 안에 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물을 마시고 싶어요. 근데 이게 물을 마시려면은 우리가 일단 이 컵을 들고 이, 이 빨대를 빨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 행동을 하는 거예요. 결과에 연연하지 않고. 음. 아, 이렇게. 그저 의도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야겠다. 이거는 좀 심도 있게. 그저 의도하는 것. 그저 의도하는 것. 이거 좀 어렵죠. 헷갈리죠. 그저 의도하는 것은 일단 집착이. 집착하지 않는 것. 일단 첫 번째로 집착하지 않는 것. 소망에 집착하지 않는 것. 결과에 연연하지 않는 것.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당연한 것처럼 행동하는 것. 요게, 요게 그저 의도하는 겁니다. 그저 의도하는 거. 당연한 것처럼. 물을 마시는 것이 그냥 당연하게 그냥 컵을 들고 여러분들 물 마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것인가 여러분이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간절하지가 않아요. 집착하지도 않아요. 결, 결과에 연연하지도 않고 그냥 행동해요. 그죠? 그런 게 약간 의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당연한 거죠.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그냥 행동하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걸 알고. 내가 그냥 컵을 들고 물을 마시면 돼. 이런 것처럼 부자가 되는 것도 그냥 부자가 되면 돼 하면서 그냥 행동을 하는 거예요. 떠오르는 생각들에 맡겨서. 약간 그러니까 어, 이걸 조금 더 쉽게 생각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는 것이 이게 자 일 단계는 간절히 그냥 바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의도하는 거, 삼 단계가 신에게 내맡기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 일 단계랑 삼 단계의 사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신에게 내맡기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그냥 바라기만 하는 것도 아니에요. 바라긴 바라되 어느 정도 내맡기는 거. 약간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바라긴 바라는데 어느 정도 내맡기는 상태. 이 중간. 네, 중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거, 요거. 당연한 것이라 생각하는 것 자체가 집착이 없다라는 뜻이네요. 맞아요. 딱 그렇습니다. 딱 그렇습니다. 어, 바라긴 바라는데 어느 정도 내맡기는, 그쵸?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쉽죠. 어, 그냥 이 정, 중간 정도라 생각하시면 돼요. 중간 정도. 그래서 사실 일 단계를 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 일 단계를 하시든 이 단계를 하시든 삼 단계를 하시든 여러분이 잘 할 수 있는 거 하면 돼요. 여러분의 단계에 맞게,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의 성장 단계에 맞게 하시면은 네, 됩니다. 어떤 단계로 하시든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은 소망을 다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근데 삼 단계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자, 내맡기는 거, 신에게 내맡기는 것이란 뭐냐면은 그냥 온전히 영감대로만, 사는 삶입니다. 네, 삼 단계는 온전히 영감대로만 사는 삶이에요. 온전히 영감대로만. 근데 이거를 진짜 잘 알아야 되는 게, 이게 많은 분들이 영감대로 살다가 하면은, 어? 아, 내 마음대로? 뭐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네, 일부러 저렇게 쓴 겁니다. 여러분들 몰라서 저렇게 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 난 오늘부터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뒹굴거리기만 할 거야. 오예. <laughs> 어? 나 내일 바로 사직서 낼 거야. 아싸. <laughs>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요게 아니에요. 이런 게 아닙니다. 될 일은 된다. 그래요. 요게 아니고요. 될 일은 된다. 마이클 싱어씨. 요 아저씨 있잖아요. 요 아저씨. 요 아저씨가 사는 삶이 요 삼 단계의 삶이에요. 온전하게 영감대로 사는 삶인데, 요거를 여러분들 하려면요, 영감대로 살려면요, 여러분들 요게 돼야 돼요. 이거는 전제 조건이 필요한데, 아이고, 현존. 현존하는 삶. 늘 깨어있는 삶. 요게 전제 조건입니다. 요게 되는 분들. 그러니까 삼 단계가 제일 고다, 제일 고차원의 끌어당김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아무래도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요거는 전제 조건 필요 없습니다. 그냥 하면 돼요. 요거는 이 일 단계에 대한 이해가 좀 바탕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 의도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그저 의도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여러분들. 그냥 여러분들이 일 단계를 하다 보면은, 잘 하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잘하면 이게 돼요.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저 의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엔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거기에 머물고 막 그런 상상을 했을 때만 여러분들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계속해서 여러분들 경험을 쌓다 보면은, 아, 그냥 이루어지는구나. 그냥 내가 바라면 바로바로 이루어지는구나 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의 힘이 점점 점점 강해지니까 나중에는 그냥 그저 물을 마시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바라는 것들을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단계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이 단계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 더 깨달음이 와서 아, 삼 단계로 이어지는 거예요. 아, 내가 바라는 것들을 할 필요가 없고 그냥 내 마음속에 또 사소리만 따라가도 되겠구나. 어? 그저 내 마음속에 있는 소리를 따라가는 것이 나한테 가장 좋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구나. 내가 가장 행복하게 지혜롭게 사는 방법이 내 마음속의 소리를 따라가는 거구나. 아, 하면서 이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여러분들이 일부러 그렇게 선택해서 살 필요가 없이 그냥 일 단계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이 단계로 넘어가고 이 단계를 하다 보면은 삼 단계로 넘어가게 돼요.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예요. 이 단계를 나누는 거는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니까. 왜냐면은 여러 가지 책 중에서 그 단계, 일 단계에 머무는 저자가 쓴 책, 그리고 이 단계에 머무는 저자가 쓴 책, 그렇게 삼 단계에 저-, 머무는 저자가 쓴 책, 그 책마다 약간 말이 다른 것처럼 느껴지니까 제가 그거를 좀 헷갈리니까 정리를 하려고 이렇게 쓴 것 뿐이지, 여러분들이 갑자기 다짜고짜 삼 단계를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 단계를 하거나, 그쵸? 일 단계부터 하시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다. 그래서 요게 뭐냐면은 쉽게 쉽게 설명하면 현존하는 삶과 깨어있는 삶은 늘 행복한 삶. 요겁니다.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여러분이 하루 종일 매일같이 일주일, 일주일을 살아도 늘 요런 상태. 그냥 일주일 내내 그냥 매일같이 행복하고 평온하고 즐겁고 그럴 때 있잖아요. 요럴 때는 여러분들이 그냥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만 따라가도 자연스럽게 끌어당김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여러분의 마음, 마음의 소리만 따라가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냥 그렇게 마음의 소리만 따라가다가 갑자기 뭔가 떠오르는 생각이 있어요. 그러면 그 떠오르는 생각이 떠오르자마자, 떠오르자마자 따로 뭐 심상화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머지않아 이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 삼 단계의 상태에서는 그렇게 머지않아서 그냥 여러분들이 딱히 뭐 심상화 이런 거 안 해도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이 그냥 바로바로 이루어져요. 왜냐하면은 요 이 단계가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것들을 어떻게 보면 바로바로 이루는 상태거든요. 그냥 떠오르자마자 그냥 의도해서 바로 이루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업그레이드 된 게 삼 단계니까 이때는 그냥 떠오르자마자 바로 그냥 의도할 것도 없이 그냥 바로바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바로바로. 네, 심상화나 삼 일 후 일기 이런 거는 요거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 일 단계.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베이직한 방법들. 아, 결국엔 똑같은 말이죠. 베이직과 기본. <laughs> 네, 가장 기본적인 게, 어, 그런 방법들이죠. 그래서 사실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삼 일 후 기적 일기를, 어, 끌어당김 초보자분들한테 강력 추천하고 싶어요. 그 책이 진짜 초보자가 입문하기에 가장 좋은 추천 도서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 사람들이 그렇게도 많이 저한테 뭐 자기계발서 랭킹 뽑아달라, 아니면은 뭐 책 추천, 뭐 베스트 탑 텐 뭐 이런 거 뽑아달라 이렇게 했는데 제가 항상 거절을 했거든요. 그런데 조만간 한번 정리를 해서 올릴까 싶기도 해요. 그러니까 좋은 책이 아니라, 어, 초보자가 초보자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책 순위, 개인적인 주관적인 책 순위, 초보자한테 추천하고 싶은 이 책이 뭐 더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초보자가 읽기에는 요 책이 더 좋다, 따라하기 괜찮다는 그런 책들을, 어, 추천 순위를 좀 정리를 하고 그걸 왜 추천을 했는지를 좀 정리를 좀 해드릴까 싶기도 해요. 초, 그러니까 책은 되게 좋은데 초보자 읽기 별로 안 좋은 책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쵸? 너무 어렵고 와닿지도 않고, 어, 그렇게 해서 한번 정리를 좀 할까 해요. 뭐 열 개가 아니라 뭐 다섯 개든지 세 개든지 해갖고 뭐 몇 개라도, 몇 개라도 해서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싶, 예, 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일 단계는 뭐 그 운이 풀리는 말버릇, 그리고 이 단계는 트랜서핑, 삼 단계는 뭐 마음 혁명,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거는 뭐 이걸 알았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아, 이 책은 그럼 이 단계고 이 책은 삼 단계겠네 이러면서 막 그럼 이 책은 몇 단계지? 춘카님 이 책은 몇 단계인가요? 막 이러면서 예, 굳이 막 그렇게 단계에 나누는 것에 집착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이걸 정리한 거는 여러분들이 헷갈려 하니까 정리를 한 것 뿐이고, 이 기준이 이렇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 이게 약간 모호한 책들도 좀 많이 있어요. 그죠? 이 단계와 삼 단계를 같이 다루고 있는 책들도 있고, 뭐 삼 단계와 일 단계를 다루고 있는 책들도 있고, 뭐 일, 일 단계와 이 단계를 다루고 있는 책들도 있고, 이 일, 이, 삼 단계 다 다루고 있는 책들도 있고 해서 약간 그게 모호한 책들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준 나누는 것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중요한 게 뭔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게 뭔지, 여러분들이 뭘 이루고 싶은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 딱. 어? 딱 그것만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잖아요. 단순하잖아요. 되게 심플해요. 심플. 베이직한 게 짱이에요. 상황극 연기 실력도 점점 늘고 있는 듯해요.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어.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될 일은 된다의 저자는 마음속의 소리에 반대로 행동했던 게 아닌가요? 마음의 소리를 무시하고 그저 상황에 맡기자는 마인드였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될 일은 된다의 저자는 요 악마의 속삭임을 피한 거예요. 악마의 속삭임을 피하고 공략을 따라가는 건데, 그 방법으로 쓴 게 그 저자는 세상이 나에게 주는 일들은 무조건 한다. 근데 그 일의 기준은 나의 호불호의 선택인 것들. 무슨 말이냐면은 세상이 나에게 주는 일들은 무조건 하는데 그 일이 만약에 내가 그냥 좋고 나쁨, 내가 그냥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일인데 세상이 나한테 줬다. 그런 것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하면 안 되는 일. 세상이 나한테 줬는데 이거는 나의 호불호가 아니라 뭐 남한테 피해를 줄 수 있거나 아니면은 뭔가 하면 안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은 안 하고 그냥 그저 하기 싫은 것들 있잖아요. 그냥, 그냥 하기 싫은 것들. 어떤 이유든 간에 하기 싫은 것들, 그냥 호불호. 그런 것들은 무조건 한다. 인 거예요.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이것도 괜찮은 방법인 게 저자가 늘 평온 속에 머물잖아요. 늘 저자가 평온 속에 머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나한테 주는 것도 내 마음속에 있는 걸 비춰주잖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평화와 사랑과 즐거움과 행복밖에 없어요. 그죠? 완전한 것들만 있는 거예요. 신의 마음. 신의 마음을 세상에 비춰냈기 때문에 시-, 나-, 세상이 나한테 주는 것들이 모두 다 영감인 거예요. 근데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거는 무조건 영감이 아닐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영감과 에고가 같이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저자는 세상이 나한테 보여주는 것들을 따라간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기는 현존 상태에서 늘 머무니까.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 단계 이게 이해가 안 되고 지금 이렇게 못 살 것 같으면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 저자는 그만큼 준비가 된 상태니까 그렇게 한 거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여러분이 세상한테 주, 세상이 여러분한테 주는 것들을 막 따라서 했다. 근데 그러고 나서 후회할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여러분의 마음 상태는 늘 평온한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부터 차근차근 다져가는 게 더 좋은 거죠.
기회인지 아닌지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저도. 자, 기회인지 유혹인지 헷갈린다. 자, 요거 요거 제가 쓰는 방법은, 자, 첫 번째는 우주한테 물어본다. 우주한테 물어봐요. 첫 번째는. 우주한테 어떻게 물어보냐면은, 야, 이거 영감이야. 이거 기회야? 아님 유혹이야. 사기야. 유혹, 사기. 사기 이런 거 조심해야 되잖아요. 이런 거, 그죠? 야, 이거 기회예요, 유혹이야, 사기야. 물어봐요. 어떻게 물어보냐? 이렇게만 물어보면 솔직히 몰라요. 대답을 어떻게 해요? 자, 우주는 yes or yes. 아, yes or yes 아니라 yes or no. 자, 우주는 yes 아니면 no라고밖에 대답을 못합니다. Yes 아니면 no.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할 수 있게 어, 질문을 해야 합니다. 요렇게, 어, 요렇게 대답할 수 있게, 단답으로, 단답으로 대답할 수 있게. 그래서 이게 쉽게, 이게, 이거는 기회야? 기회일까? 하고 내 남면, 내면을 들여다봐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진짜 기회면은 마음속에서 긍정적인 느낌, 어, 가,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맞는 것 같아. 이거 기회야. 한 어떤 느낌이 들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잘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요거는, 요거는 약간 어느 정도 일 단계가 좀 잘, 어, 일 단계를 잘 해와, 해오셨던 분들, 어느 정도 끌어당김을 해보셨던 분들이 이제 그 마음속의 소리를 듣는 게 훈련이 돼갖고 할 수 있고, 그 마음속의 훌, 뭐냐, 소리를 못 듣겠다. 자, 마음속 소리를 못 듣는 분들은 이게 기회라면 일일일일을 보여줘. 이게 사기라면, 유혹, 유혹이라면 사, 아, 뭐 할까요? 해물짬뽕을, 아, 보여줘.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너무 상대적으로, 그죠? 약간 좀 애매하니까 수-, 같은 숫자로 하죠? 같은 숫자 사사사사, 사사사를 보여줘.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제, 뭐냐, 조건을 걸어버리는 거예요. 조건을. 어디다 적어두세요. 적어 놓은 다음에 한 번씩 보세요. 한 번씩. 한 번씩 그냥 슬쩍슬쩍 보세요. 한 번씩. 아, 지금 백십일 명 있어요? 아, 그럼 기회네요, 여러분들. 기회랍니다. 네, 백십일 명이면은 기회랍니다. <laughs> 어, 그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조건을 걸어서. 그러면은 정확하게, 예, 답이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헷갈릴 때가 있어요. 내가 어떤 사업을 할지 말지, 혹은 어떤 투자를 할지 말지 막 그런 거다. 그러면 좀 되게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에 한번 물어봐서 이게 따라가기 좀 그렇잖아요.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마음속에. 어, 그럴 때는 세 번 정도. 세 번 정도 물어보고 일관되게 같은 답이 얻는다. 어, 이거는 기회야 하는 일관된 우주의 대답이 들려왔다. 그럴 때 따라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우주한테 첫 번째는 물어보고요. 기회인지 유혹인지. 두 번째는 어떨까요? 두 번째, 여러분들. 두 번째는 그냥 일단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하되 요거는 나 자신을 믿는다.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나 자신을 믿는 거예요. 그냥 일단 합니다. 기회가 아니더라도 기회로 만든다는 마인드. 약간 요런 느낌. 응? 그게 기회가 아닐 수 있는데 기회가 아니라고 해도 내가 그거를 어, 기회로 만들면 된다. 지금 나한테 온 요거를 원래는 기회가 아니었는데 어떤 누군가의 유혹이나 어떤 사기였는데 그거를 내가 기회로 만든다는 마인드. 그러니까 어떤 이게 만약에 기회라면은 좋은 거고 기회가 아니더라도 상관없다라는 마인드로 그냥 일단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로 저는 보통 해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그냥 일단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일단 하면은 여기서 무언가 교훈을 얻거나 아니면은 이걸 토대로 다른 어떤 기회를 얻거나 아니면 이게 정말 기회이거나 셋 중에 하나예요. 어쨌든 셋 중에 하나. 셋 중에 뭐가 되든 간에 저는 무조건 무언가를 얻게 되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자, 어때요? 좀 정리가 되셨나요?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춘카님 보니까 왜 이렇게 가슴이 두근두근한 걸까요? <laughs> 그 한번 병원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심장에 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농담이에요. 춘카님에게 너무 좋은 에너지가 전달된 걸까요? 아, 네. 저, 좋은 에너지를 받으셨다면 참 다행이고요. <laughs> 어, 부정맥일 수 있으니까 병원도 한번 갔다 오시고요. <laughs> 어, 건강하셔야 되니까. <laughs> 자기 사랑의 팁이 있나요? 자기 사랑이 돼야지 믿음도 굳건해지고 외부로 상한, 향한 시선이 내부로 향할 것 같아요. 제가 자기 사랑 꿀팁을 좀 알려드릴까요? 그러면 첫 번째. 제가 현실적인 거 알려드릴게요. 자, 현실. 현실적인 거 알려드릴게요. 자, 쉬운 거부터 갑니다. 쉬운 거부터. 나의 장점들을 한번 쭉 적어본다. 나의 장점들을 한번 쭉 적어봐요.
나한테 어떤 장점이 있었지? 어, 나는 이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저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하고 쭉 적어봐요. 그러면은 어떠냐면은 어, 내가 생각보다 괜찮은 놈이네? 어, 나 생각보다 그럭저럭 괜찮은 놈이었어 하면서 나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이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 현실적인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내 주변에 힘든 사람들을 돕는다. 내 주변에 힘든 사람들을 돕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러면은 자기 사랑이 왜 되냐면은 나는 너무 행복한 사람이었구나. 내 주변에 정말 힘든 사람들 많이 보다 보면은 아, 내가 갖고 있던 고민들이 아, 행복한 고민이었구나. 정말 쓰잘데기 없는 고민이었구나. 별거 아닌 거였구나. 나는 되게 행복한 사람이었구나. 나는 되게 즐겁게 살고 있었구나. 하면서 내 삶을 되게 행복하게 되게 좋게 바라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나를 더 사랑할 수 있게 돼요. 아, 나 되게 행복한 삶을 잘 살고 있구나 하면서 남을 도울 때. 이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남을 도울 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돕기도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도우면서 나 자신도 돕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 많이 돕는 사람들은 참 좋은 일 하는 게 나 자신한테도 좋고 남한테도 좋은 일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그래서 요렇게 하면 되고요. 세 번째는 뭐냐면은 나를 성장시킨다. 나를 성장시키는 거예요, 성장. 나를 성장시킬 때 우리는 자기 사랑을 느낍니다. 나를 성장시킬 때. 뭐든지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뭐 노래 연습을, 예컨대 노래 연습, 공부, 독서, 운동, 춤, 춤, <laughs> 발표 연습, 뭐 아니면은 뭐 사교, 어, 인간관계, 마음 공부 등등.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성장시킬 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기 사랑이 돼요. 자연스럽게. 이게 진짜 현실적인 거야. 되게 왜 현실적으로 정리하면은 여러분들한테 뜬구름 잡듯이 그냥 사랑을 느끼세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듣지 못하더라고요. 그걸 경험해 보신 분들은 이미 자기 사랑을 아는 분들이고, 그걸 경험하지 못한 분들은 그렇게 말을 했을 때 못 알아듣기 때문에 그냥 현실적인 조언을 하는 겁니다. 어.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냥 바로 사랑을 떠올릴 수 있다. 그러면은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사랑을 떠올려도 돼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되게 단단한 자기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뿌리 끝까지 되게 단단하게 어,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나를 성장시키고 힘든 사람들을 돕고 그리고 나의 장점들을 한번 쭉 적어볼 때, 요럴 때, 요럴 때 나 자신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거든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우리가 하는 생각이 현실이 된다.
얼마나 많이 마음이 머물렀는가. 요게 어, 어떻게 보면 오늘 약간 중요한 포인트는 요겁니다. 요거. 어떤 식으로 머물러야 되는지는 아시잖아요. 어떤 식으로? 이미 그걸 가지고 있는 것처럼. 얼마나 많이 마음이 머물렀는가, 그걸 이미 갖고 있는 것처럼. 어? 요렇게. 요렇게 했을 때 그게 현실이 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이, 얼마나 많이, 그리고 얼마나 집중해서. 요게 포인트입니다. 사실 요게. 요게 첫 번째, 요게, 요게 포인트예요. 요거 잘하면 돼요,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이 사실 하는 그런 세부적인 질문들이나 혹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문제점들 다 필요 없이 이거 잘하면은 나머지는 사실 따라와요. 사실은 여러분의 무의식적인 방해도 여러분들이 정말로 많이 정말로 집중해서 머문다면은 그 무의식이 바뀌어요. 사실은 무의식을 직접적으로 수정하는 방법도 있지만, 아까 여기 일 단계에서 간절히 바라는 것인데 이 일 단계를 할 때 우리가 이 무의식적인 방해가 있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 무의식적인 방해를 직접적으로 우리가 정화를 하거나 그 무의식을 정화를, 아, 뭐냐, 교정을 해줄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많이 그리고 얼마나 집중을 해서 마음을 우리의 소망에다, 우리의 생각에다 머물렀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무의식이 자연스럽게 바뀌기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들이 요것만 잘해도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요거. 자, 글과 그림으로 배우는 끌어당김의 법칙 요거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 단계는 간절히 바라는 거, 이 단계는 그저 의도하는 거, 삼 단계는 신에게 내맡기는 것이었습니다. 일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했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소망에 얼만큼 많은 시간과 마음을 쓰느냐, 얼만큼 집중을 하느냐, 내가 얼만큼 내가 원하는 것에 집중을 하고 있느냐, 내가 가슴 솔직하게 물어보자. 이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 포인트다. 내가 하루에 얼마나 많이 이 소망들을 생각하느냐, 그게 내가 정말로 이 소망을 간절하게 바라는 것의 증거이다. 내가 사실 하루에 십 분도 내 소망을 위해서 시간을 쓰고 있지 않다면 사실 나는 그 소망을 바라지 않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음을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내가 군대에서 전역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 내가 숨을 참고 있을 때 숨을 쉬고 싶어하는 그 마음, 내가 삼 일 동안 굶었을 때 혹은 하루 동안 굶었을 때 밥을 먹고 싶어하는 그 마음, 내가 다이어트를 할 때 뭐 치킨을 못 먹고 뭐 맛있는 걸 못 먹을 때 그 맛있는 걸 먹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 정도의 간절함이 있을 때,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자주 생각을 했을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근데 바라는 게 아니라, 바라는 게 아니라 그것을 이미 갖고 있는 것처럼, 이미 그것을 내가 갖고 있는 것처럼 생각했을 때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의 포인트였습니다. 오늘 글과 그림으로 배우는 끌어당김의 법칙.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할 때는 그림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되게 많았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글로 정리하는 게 더 뭔가 깔끔한 것 같아갖고 그림을 별로 안 그렸는데, 사실 제가 그림을 못 그려서 네, 별로 안 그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러분들.
자, 다음 주에 네, 여러분들 한 주 잘 보내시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진짜 진짜 여러분들이 정말 진심으로 바라는 그런 소망들을 이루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포! 빠이! 갑니다! 안녕! 갈게요! 한 주 잘 보내세요.